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서 거주한 지 오래니. 칠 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족속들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팔 절 내가 너희의 조상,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란 땅이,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다시 언약 앞으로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신명기의 말씀은 지금 광야 생활을 사십 년 마친 이 세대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이거든요. 아시는 대로 일 세대는, 어, 열두 정탐꾼 때문에 광야에서 모두 사십 년 동안에 죽게 되었고, 지금은 이 세대, 이 세대가 지금 함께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가나안 땅 코앞에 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일 장에 주시는 말씀인데, 이때 주시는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 어, 이 이 세대들은 직접 들은 적이 없는 시내산, 호렙산에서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죠. 직접 본인들이 약속한 적이 없었던 옛날 우리 선조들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와서 지금 이야기를 시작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세대의 자녀들은 다시 언약 앞으로 어쩔 수 없이 돌아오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토요일 날, 어, 집에 혼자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 셋은 지금 할아버지 집으로 놀러 갔거든요. 어, <laughs> 목요일 날부터 보내가지고, 아, 수요일 날부터 보내가지고, 수, 목, 금, 토, 한 오 일 정도를 집에서 이제 아, 저희 아내랑 저랑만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 집에서 어제 혼자 있는데 너무 배가 고픈 겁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금요일날 밤도 잘 안, 안 먹고, 안 먹었고, 토요일날 아침도 안 먹었는데, 이제 점심때가 됐는데 너무 배고픈 거예요. <laughs> 그래서 냉장고 문을 딱 열었죠. 냉장고 문을 열고서 뭘 먹을까 이렇게 둘러보다가 하나를 제가 꺼내서 데펴서 먹었어요. 이제 먹다가 제가 웃음이 났거든요. <laughs> 왜 웃음이 났냐면 저의 선택 때문에. 냉장고에서 제가 뭘, 뭘 꺼냈을 것 같습니까? 뭘 꺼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꺼낸 게 뭐였냐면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몇, 몇 개 있거든요. 근데 그걸 선택하지 않았어요. 어, 제가 꺼낸, 어, 기준이 뭐냐면 가장 빨리 상할 것 같은 음식 있잖아요. <laughs> 지금 먹지 않으면은 상해서 하루 이틀 지나면 먹지 못할 것 같은 거. 그걸 제가 꺼내서 먹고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웃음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이 그러셨거든요. 그걸 보면서 왜 자기가 <laughs> 좋아하는 거 안 먹고 그렇게 썩을 것 같은 음식을 먹냐고 제가 물어, <laughs> 물어본 적이 있는데 생각나서 먹으면서 점심 때 앉아서 이렇게 먹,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녁에 이제 아내가 와서 음식을 뭘 먹을까 고민하는데 <laughs> 저랑 똑같이 고민하더라고요. 어, 가장 빨리 상할 것 같은 게 뭐지 하면서 그걸 꺼내다가 먹더라고요. 어, 맛있는 게 있고 먹고 싶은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아내한테 얘기를 했죠. 우리 먹고 싶은 게 있으니까 하나 더 먹자. 그렇게 해서 맛있는 닭을 <laughs> 한 번 더 끓여서 먹었습니다. 어, 웃음이 나더라고요. 제가 아버지에게 물어봤던 그거를 제가 나도 모르게 그냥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웃음이 났습니다. 어, 제가 가만히 가만히 생각해 봤죠. 내가 아버지가 나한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시지도 않았는데 내가 왜 그랬지? 왜 그랬지? 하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게 하다 보니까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아, 요거 요거 요거는 우리 큰아들, <laughs> 요거 요거 요거는 둘째 아들이 좋아하는 거, 요거 요거 요거는 셋째가 좋아하는 거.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아이들이 오면 저거는 함께 먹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가장 제가 좋아하지도 않는 음식이었지만 썩을 것 같은 걸 꺼내다가 어, 먹게 됐더라고요. 아, 부모님의 마음이 그렇겠구나. 근데 제가 결혼 초반에만 해도 하더라도 이렇지 않았거든요. 좋아하는 음식을 가장 먼저, 가장 먼저 꺼내서 먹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시간이 흐르고 내가 고민하는 상황들이 바뀌다가, 바뀌다 보니까, 바뀌다 보니까 저희 선택이 달라지게 되더라고요.
사람마다 살아가는 방식이 정말 많이 다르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백성들도 광야 생활 몇 년, 사십 년이잖아요. 사십 년을 마치고 새롭게 새로운 뷰, 상황들을 만나게 된다는 말이에요. 말이에요. 어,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면은 어, 사백 년 동안의 종살이를 하다가 다시 나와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고 지금 새로운 터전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선택이 바뀔 때가 되었다는 말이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에서 선택 뭐 특별한 게 있었겠습니까? 없죠. 그런데 지금 새로운 땅에 새로운 은혜를 눈앞에 둔 상황 가운데서 선택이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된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처음 주신 게 뭐냐면 언약 앞으로 오라라는 이야기입니다. 너희들이 선택을 지금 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라고요? 언약이라는 겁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을 생각해서 냉장고에서 음식을 선택을 했잖아요. 예전에는 아이들이 없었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걸 선택을 했겠죠. 그런 것처럼 너희들이 선택을 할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언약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오늘 그 민수기, 아니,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일 장의 내용 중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시기 전에 특별한 이야기들을 해주세요. 뭐냐면 삼 절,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 삼 절을 보면은 너희들이 출애굽해서 여기에 도착하는 사십 년째 되는 해 십일월 일일 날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어, 그러면서 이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원래 이 길은, 이 길의 거리, 거리는, 어, 십일 일 정도면 갈 수 있는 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정말 웃기, 웃기는 이야기죠. 너희들이 지금 사십 년 동안 돌고 돈 이 거리가 원래는 십일 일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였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무슨, 무슨 생각이 들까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백성들은 어, 아마 생각을 해보겠죠. 어, 우리들의 고집과 아집 때문에 돌아온 기간 사십 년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사십 년의 기간을 말씀해 주시면서 원래는 십일 일 정도면은 갈 수 있는 기간이었다라는 두 가지를 비교해서 말씀해 주시는 동안에 이 백성들의 마음은 복잡하겠죠. 복잡하겠죠.
결국에는 오게 되었지만 그 기간이 왜 길어졌는지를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는지. 그 다음에는 또 그 전쟁 두 가지를 이야기하시거든요. 바산왕 옥과 또 아모리 왕 시혼, 전쟁 두 가지를 이야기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여러 번 했거든요. 그런데 두 전쟁만 이야기를 하세요. 이 두 전쟁은 이 백성들이 돌지 않았으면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 전쟁이었습니다. 두, 두, 두 전쟁은. 원래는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서 열두 정탐꾼을 통해서 들어갔으면 이렇게 돌아서 올라와서 여기에서 전쟁을 할 이유가 없거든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신 두 전쟁은 너희들이 돌지 않았으면, <laughs> 돌지 않았으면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 전쟁 두 가지를 이야기하시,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죠. 백성들의 마음이 또, 또 복잡해지겠죠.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하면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 언약을 말씀해 주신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사십 년 돈 거, 그리고 전쟁을 치른 거, 이 모든 것들이 언약을 어긴 것으로부터 시작했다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고 싶으신 것이죠. 어, 가장 큰 생각은, 어, 이 백성들의 마음이 에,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이었는지를 지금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앞에서, 어, 포기한 이유가 뭐였나요? 열두 정탐꾼이 포기한 이유가 두려워서였거나 또는 불가능하다는 생각 때문이었겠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아버지하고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또 아버지도 목사님이시지만 함께 그 목회 활동을 해오면서, 어, 생각이 결정된 게 뭐였냐면 두려워서라기보다는 어, 굳이 내가 이렇게 위험한 길을 선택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 길을 걸어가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을 믿을 거고, 이렇게 어려운 선택을 하지 않아도 나는 그냥 그냥 보통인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거든요. 이 백성들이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면 하나님 버리나요? 아닐 거잖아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잖아요. 굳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전쟁을 치러가면서까지 이 땅을 차지할 이유가 없단 말이죠. 그냥 종살이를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을 수도 있잖아요.
제 마음도 좀 거기에 아버지의 말씀 주신 그 내 마음에 좀 동의가 됐거든요. 아버지도 처음에 신학을 시작하시면서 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거든요. 어, 고민이 많으셨죠. 그때 우리 형제 자매가 네 사람이었으니까. 또 할아버지 할머니도 모시고 살고 있었고, 어, 돈을 버는 건 우리 아버지 혼자였고, 그러니까 고민이 많았죠. 여덟 가족을 먹여 살리시는 중이었는데 아버지가 공장을 그만두시면 없는 거잖아요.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굳이 아버지가 신학을 하지 않아도 목사님들은 많이 있고 교회들도 많이 있는데 왜 아버지가? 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면은 안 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희 아버지가 신학을 시작하신 다음에 가장 많이 쓰시는 말이 있었어요. 뭐냐면 미안하다. <laughs> 말을 입에, 입에 붙이고 사셨어요. 우리 자녀들에게는 그래도 자존심이 있으셨는지 조금밖에 말씀 안 하셨, 안 하셨는데 우리 아, 어머, 어머니에게, 어머니에게 그렇게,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 때문에, 내 선택 때문에. 그렇죠. 어, 아마 이 백성들의 리더로 있는 사람들의 선택 때문에 많은 백성들은 불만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그냥 내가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것도 아니고 나는 가만히 있어도 신앙인으로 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왜 나를 불러내가지고 굳이 광야길을 걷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전쟁을 시키냔 말이에요. 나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고요. 이 백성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겠죠. 제 마음이 그랬거든요. 아버지, 굳이 내가 왜 목사님의 <laughs> 아들이 되어서 이렇게 다른 사람 눈치 보면서, 저 아버지가 목회한 이후로 교회에서 눈치 많이 봤거든요. <laughs> 더, 더 뭐라고 말해야 되지? 바르게 해야 되고, 뭐 아버지는 그러지 마라, 그냥 평소처럼 해라라고 말씀하시지만 그게 안 돼요. 안 됩니다. 힘들었던 기억들도 있어요. 더러. 아버지한테는 불만이 있죠. 왜, 왜 내가 아버지의 선택에 따라서 이런 상황을 맞이해야 되는지에 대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제가 좀 큰 후에 아버지한테 물었죠. 아, 아버지, 왜 이렇게 미안한 선택을 왜, 왜 하셨어요? 라고 물어봤죠. 어, 물어봤어요, 제가. 답답하니까. 하도 미안하다는 말을 많이 하시니까. 미안하면 나중에라도 바꿀 수 있지 않냐고 물어보면서 그런 선택을 안 하면 되지 않냐고 물어봤죠. 근데 아버지의 말씀이 어, 내 눈에 보이는 게 바뀌었어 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눈에 보이는 것들이 바뀌었다는 말. 어, 아, 그렇구나. 이제서야 이제 아버지의 말씀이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내 아이들을 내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냉장고 안에서 나의 선택이 바뀐 것처럼, 아, 아버지가 하나님을 보는 눈이 바뀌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선택은 이 길이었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된 것이죠. 오늘 이 백성들에게도 새로운 view가 보여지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위로 다시 넘겨볼까요? 칠 절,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view가 바뀝니다. 이 백성들이 바라봐야 되는 view가 달라요. 이게 언제 주어진 약속이냐면 일 세대에게 주어진 약속의 말씀이거든요. 사백 년의 종살이를 마친 일 세대 어른들에게 주어진 약속의 말씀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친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똑같이, 똑같이. 근데 일 세대 어른들은 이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사십 년 종살이를 해왔는데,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해왔는데, 이제는 다시 한번 두 번째로 똑같은 언약의 말씀이 이 백성 앞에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 우리들에게도 보이는 상황들이 바뀔 때가 있어요. 뭐 삶의 환경이 바뀌고, 또 내 생각과 고민하는 종류들이 바뀌고, 그리고 내가 선택해야 되는 그런 view가 달라질 때가 있습니다. 대학교 입학할 때 저는 그랬었거든요. 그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뭐였냐면 다시 한번 언약 앞으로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해 주신 것들이 무언지를 먼저 바라봐야 되고요. 그 바라보는 것을 기준으로 나의 선택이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언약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지 않으면 나의 선택은, 선택은 어떻죠? 늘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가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솔직히 냉장고에서 꺼낸 음식도 조리해 먹기 제가 불편한 거였어요. 좋아하는 음식도 아니었지만 어, 기준이 그렇게 바뀌게 되더라고요. 다시 한번 언약 앞으로라는 말씀, 우리들에게 꼭 기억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게 뭔가 바뀔 것 같은 상황이 생기고 새로운 view가 열릴 때 나의 선택, 어, 흥분되고 뭐 이렇게 좋은 상황일 수도 있죠. 그때마다 우리의 기억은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이었는지를 되짚어 보는 겁니다.
어, 지금 제가 어, 그 음식을 먹을 때 웃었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어, 저희 아버지의 선택을 제가 지금은 따라가고 있더라고요. 어, 아버지의 그런 선택이 저에게 지금까지도 말, 대화 내용들이 기억이 되는 것을 보면은, 어, 저에게도 똑같이 그런 선택의 기준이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런 믿음의 선택은 우리 후손들을 위한 것이고 우리 자녀들도 부모님의 선택을 따라서 가게 되더라고요. 어, 우리의 교회의 선택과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 많이 바뀌고 있죠. 이때 우리가 다시 한번 언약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의 말씀은 무엇이었는지, 또한 우리의 선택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어시, 주어주시는 그 길대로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